어, 그 시간을 엄수하면서 어, 제가 생각하는 조병화 선생님에 대한 어, 견해를 비교적 좀 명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대체로 시인을 연구하는데 그 연구자의 개인적 기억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자면 아주 먼 김소월이나 정지용을 연구할 경우는 뭐 개인적 경험이 전혀 없으니까 순전히 텍스트와 만나는 경험이지만, 해방 이후에 주로 활동하신 분들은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어, 연관을 맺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사적인 그 기억들이 개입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조병화 선생에 대한 기억은 어, 약간 이렇게 아주 그 사파적으로 어, 어렸을 때 중학교 교과서에 의자라는 작품을 교과서를 통해서 배웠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그때 막 그 청소년들 사이에서 인기 있었던 이 코팅이라는 그 종이를 이렇게 책받침처럼 만드는 그 기법이 유행했는데, 거기에 그 좋은 시들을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코팅을 해서 뭐 친구들끼리 나눠 갖기도 하고 또 책받침으로 쓰기도 했는데, 그때 조병화 선생님의 공존의 이유라는 작품이 상당히 인기 품목이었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 선생님이 아주 초, 초기 시집이었던 그 사랑이 가기 전에라는 시집도 어, 고등학교 문예부에서 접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건 이제 아주 오래전이죠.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하고 어, 좀 이렇게 뭐랄까 만나뵌 경험은 두 가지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 한때 그 대한, 대한민국 예술원에서 예술원 회원들의 작품 세계를 어, 이렇게 정리한다고 하필이면 제게 그 편운 선생님을 맡겨주셨어요. 어, 그래서 물론 편, 편운 선생님만 쓴 건 아니고 어, 작고하신 시인들이 많이 계셨는데 어, 한 다섯 분 정도 제가 쓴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조병화 선생님이었는데 그걸 이제 선생님께서 받아보셨나 봐요. 그래서 어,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 마침 이천이 년에 제가 자, 자그마한 책을 하나 내서 보내드렸어요. 그 기억 때문에. 근데 아까 우리 박덕규 선생님도 말씀하셨듯이 역시 그 엽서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연구실에 갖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거기에 아주 그 선생님 커리커처 잘 그리시니까 거기다 그 그림을 어, 이렇게 병치해가지고 짤막한 글을 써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한번 찾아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어, 선생님 여기 이 층 작업실에 어, 찾아뵀죠. 찾아뵀더니 어, 선생님 사인하고 제 커리커처를 그려주시면서 책을 한번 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 기억으로 어, 이제 선생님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 이듬해 돌아가셨죠. 어, 그래서 그 이천이 년 얼음의 선생님 말년의 모습을 제가 여기 백칠 번지에서 어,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뭐 저도 대학에서 뭐 이러저러한 일을 하다가 선생님 그 꿈이라는 잡지가 이제 그 이후에 나와서 거기다도 좀 글을 하나 썼고, 뭐 이러다가 이번에, 어, 의뢰를 받고, 어, 사십이 시집을 이렇게 파일로 받으면서 읽어보면서 이렇게 한번 기회를 얻게 되어서 상당히 고맙고, 또 저로서는 또 선생님 시를 이렇게 글을 쓰기 위해서 일, 또 한번 읽을 수 있었던 것을 아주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 사십이 시집 시간의 속도에 한정해서만 그냥 선생님 세계를 말씀드리는 게 제게 오히려 더 맞는 일이 아닌가 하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쓴 글은 그 이 쪽부터 팔 쪽까지, 어, 이제 자료집에 수록되어 있는데, 이걸 읽는 걸 지양하고 대체로 또박또박 제가 하고자 하는 말씀을 이렇게 요약적으로, 어, 말씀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 제가 두 번째 단락에서 조병화 시학의 지형을 대체로 다섯 시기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모두 오십이 시집을 내셨으니까 대체로 그냥 균질적으로 이렇게 다섯 시기로 지나가는데, 어, 거기에 시, 이제 그 선생님이 그 각 시기에서 이제 아주 뭐랄까요, 집중적으로 구현하려 했던 어떤 시적 주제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모하고는 있지만, 실제로 조병화 선생님은, 어, 첫 시집 사십구 년부터, 어, 말년까지 어떻게 보면은 존재론이라고 부를 수 있는, 어, 인간의 어떤 존재 방식, 인간의 마음의 형식, 이런 걸로 일관된 시쓰기를 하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마-, 마침 맡은 이 시간의 속도부터 제 마지막 시기를 이제 작고하시기까지의 작업으로 보고, 바로 그 오랫동안 그 견지해왔던 소외와 고독, 사랑, 그리고 그리움, 기다림, 이런 어떤 인생론적인 어휘들을, 아, 시간이라고 하는 이제 키워드로 다시 실어서 스스로 명명하신 고요한 귀향을 준비하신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이 다섯 시기를 인생에 비유한다면, 어, 스스로 명명하셨듯이 귀향을 준비하신 시기이기도 하지만, 어, 한 자연인으로서는 정말 마지막 후기 시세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어, 이 조병화 시학의 그 키워드를 뭐 우리가 사랑이니 이별이니 긍정, 위안, 특별히 위안이라는 이 두 단어는, 두 글자는 아마 그 한국 시사 전체에서 조병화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다른 사람도 위안이란 말을 쓰지 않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어, 선생님의 그 이제 하루만의 위안이라고 하는 시부터 그 이 위안이라는 단어가 서정시의 어떤 그 아주 중요한 기능으로 이렇게 비유되는 측면이 있어서, 어, 이 이 위안이라는 단어를 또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어머니에 대해서 노래하지 않은 시인이 물론 없겠지만 특별히 그 이제 다음에 우리 이재무 선생님께서 발표하실 시집도 어머니 화두가 아주 강한 구심력을 갖는데, 어, 이 평생의 화두이셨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향, 보헤미안, 고독, 허무 이런 기표들로 아름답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편운시학의 어떤 주된 줄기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삶의 의미에 대한 성찰과 어, 그로부터 필연적으로 비롯되는 어떤 고독과 허무에 대한 위안. 그 서정시의 기능 중에 물론 여러 기능이 있죠. 사회적 비판 기능도 있고 심지어는 그 종교적인 구원의 테마도 있지만 조병화 시학은 그것보다는 좀 스케일이 작게, 아, 여기서 스케일이 작다는 것은 조금 더 이렇게 미시적으로 집중했다는 뜻으로 어, 인간의 어떤 삶의 위안 쪽으로 어, 초점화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형식적으로는 내용적으로는 그런 철학적 질문을 했지만 형식적으로는 아주 평이한 상징과 비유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래서 회화, 서간 또는 구어체 이런 그 뭐랄까 가장 근접한 소통지향의 서정 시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게 이제 문학사적으로 당대 편운 선생님께서 어, 처음 시를 쓰신 그 오십 년대 무렵의 문학사라는 것이 신시론 후반기 동인으로부터 시작되는 조금 그 외래 방래적인 그 모더니스트들이 주류 세력이었던 데 비해서 이런 남다른 친화력과 소통 가능성을 시에서 어, 이 강조했던 것은 어, 굉장히 강조되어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 그게 이제 오히려 대중적 친근감으로 인해서 어, 어떤 시적 어, 형상화가 어, 아주, 아주 뭐랄까요, 그, 이, 아주 다듬어지고 조탁을 중시하는, 어, 어떤 시선에서는, 어, 이, 뭐, 좀 대중적으로, 어, 이렇게 나아갔다. 이런 이제 어떤 편견도 초래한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일관되게 편운 선생은 현실 반영이나 형식미학보다는 그 스스로 말했듯이 자기 위안과 자기 구원의 테마, 그리고 생애에 대한 외경과 휴머니즘의 근거를 둔 존재론적 고독으로 시를 일관한, 어, 우리 시대의 보헤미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제, 저는 이 줄기 속에서 가장 마지막 시기인 사십이 숙, 시간의 속도, 천구백구십오 년 출간된 이 시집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속성들이 어떻게 구현되고 있는가를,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어, 그래서 이제 삼 쪽에 이, 예, 이 장에 이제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시간 혹은 세월에 대한 섬세한 탐침. 음.
아마 이 제목에서 비롯되듯이 어, 이 아마 시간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그 느낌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이십 대는 인생이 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삼십 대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뭐 그래서 이 말년으로 올수록 시간의 속도가 빠르다는 그런 물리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당신께서 어, 숙명처럼 약속처럼 이 빠른 시간의 속도 안에서 이행해야 될 시업에 대한 시, 시적인 어떤 일에 대한 어, 이 묵묵한 긍정을 이 시간의 속도 안에 싣고자 해서 이런 제목을 붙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의 속도라는 작품을 먼저 찾아봤는데 정작 그 작품은 없습니다. 어, 세월의 속도라는 시, 작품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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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떤 힘들도 왜 금력이 됐든 권력이 됐든 아니면 신성한 힘이 됐든 이러한 낙화와도 같은 세월의 속도를 멈추거나 당기거나 늦출 수 없음을, 어, 거기에 인용한 세월의 속도에서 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시간만이 가장 절대 평등에 가까운 속성이라고 노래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명료하고도 단아해서 무슨 까다로운 유추를 요구하는 작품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이, 그냥 읽으면서 바로, 어, 이 노시인의 감각과 사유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그 시간에 대한 속도의 것은 우리가 바쁘게 살고 빠르게 살고 또 새로, 새로운 것을 지향하면서 어떤 켜켜이 쌓인 그 시간의 깊이를 헤아리지 못하고, 어, 이게 속도만을 문제 삼았던 것에, 어, 대한 어떤 일정한 반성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조병화 시인은, 에, 이 빨라져가는 속도를 불가피한 어떤 인생의 순리로 받아들이면서 시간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사유하고 그런 제목을 시, 에, 표제로, 어, 정하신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의 이제 등가어가 바로 이 세월이라는 단어인데요. 사 쪽에 보면 세월은이라는 제목이 또, 어, 실려 있습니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서로 간에 흔적을 남기고 지나가듯이, 또 만남도 지나가면서 이별을 남기고 가듯이, 또 사랑도 지나가면서 그리움을 남기듯이, 어, 내 가슴에 지워지지 않는 빈자리를 남기고 사라져간 이 세월에 대한, 어, 아쉬움과 긍정을 같이 담고 있는 그런 작품이 아닌가 합니다. 어, 이 빈자리는 물론 이제 비어있다는 뜻에서 허무를 연상시킬 수 있지만, 이 허무가, 이 조병화 선생 시는 이 허무를 이 환기하는 그, 이 내용이 나오더라도 이것이 절대로, 절대로라고 제가 자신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도도한 비극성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비극성을 수반하지 않습니다. 아, 오히려 그 조병화의 목소리는, 어, 뭐 투명한 비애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어, 눈물을 흘리지 않는 상태의 슬픔이라고 할까요? 분명히 시는 슬픈데 그렇다고 아주 우리의 그 잔혹스럽고 아주 그 뭐랄까요? 그 파괴적인 인생의 어떤 밑바닥까지 가서 그 비극성을 감당해내는 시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 이 만남과 이별과 그리움과 고독과 고통이 반복되는 과정이지만 그 반복 과정을 넘어서거나 극복하거나 부정하지 않고 그것을 어떤 인생의 순리이고 편재적인 원리임을 아슬하게 받아들이는 그러한 시학입니다. 그래서, 어, 실존적 고독을 넘어서려 하지 않고 아니면 김현승 선생처럼 그 고독을 소위 크리스, 크리스탈로 만들어서 그걸 대상화해서 노래하지 않고 고독을 자신의 일용할 양식으로 이렇게, 어, 살아간, 어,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장 제가 아름답게 본 외손녀의 만년필이라는 시가, 어, 거기 실려 있습니다. 아, 오쪽에. 어, 제가 앞에 인용한 두 편이 비교적 그 평이한 시어에서, 어, 세월에 관한 일반적인 단상을 담으셨다면 외손녀의 만년필은 구체적 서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구십오 년에 쓰여졌으니까 그 일월 삼십일 서연이라는 이름의 외손녀가 일본 연수여행을 갔, 갔다가 일본제 파이로트 만년필을 선사했다는 이 외할아버지의 시선으로 시가 시작됩니다. 아, 그래서 그 만년필로 이 시를 쓴다. 아, 그러면서 외할아버지의 시를 알 무렵이면 너도 사랑을 알겠지. 그리고 아름다운 사랑을 하겠지. 봄꽃처럼 청순한 사랑으로 이 외할아버지의 꿈대로 소망대로 맑고 밝고 행복한 내일로 이어지는 그런 슬기로운 사랑을 하겠지. 그리고 하늘의 사랑을 받겠지. 행복하게. 반드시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예, 조병화 선생님 저, 저한테 그 글 주실 때도 만년필로 쓰셨는데, 혹시 이 만년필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구십오 년이면 지금부터 한 십칠 년 전인데, 어, 그, 그 무렵에, 어, 외손녀가 전해주신, 전해준 만년필로, 어, 서연이 생일에 쓰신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물론 외손녀에 대한 애정이 일차적인 충동이겠지만, 결국 그 외손녀 생일에 부른 노래는 스스로의 실존적 고백이기도 합니다. 대체로 그 시인들의 그 시는 타인에게 헌사하는 순간에도 본인에게 되돌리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있는 그 아름다운 사랑을 하겠지. 청순한 사랑, 지혜로운 사랑을 하겠지. 그 외할아버지의 꿈과 소망대로. 그 외할아버지의 꿈과 소망이 아마, 어, 하늘의 사랑을 받고자 했던 조병화의 일생의 어떤 그 갈망이 이 작품의 외손녀의 외손녀를 천재, 청자로 해서, 어, 이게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원래 서정시가 기본적으로 충동은 나르시즘이지만, 어, 이 자기로 이렇게 재귀하는, 이 자기로 돌아오는 그런 그 자기 회귀성에 대한 믿음을 또 스스로 갖고 계셨고, 저에게도 그런 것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 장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삼 장은 이제, 어, 이, 이 작품집에 나타난 또 다른 속성 하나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이, 이게 이제 뭐냐면 근원적 질서를 향한 귀환 의지라고 했는데, 어, 근원적 질서라고 할 때 이제 종교적인 그 신적인 어떤 또 신성한 것, 이런 것들로 귀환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기억의 형질을 빌려서 유년 시절로 회귀하고자 하는 또 서정 씨의 충동이 있습니다. 아, 훼손되지 않았던, 아니면 무슨 저 영화에서처럼 나 돌아갈래 하면서 정말 지금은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잃고 참 허망하게 살지만 나도 한때 꿈이 있었던 시절로 이렇게 돌아가고 싶은 귀환 의지가 있는데, 조병화 선생님께서는 그, 그게 이제 절대 상징이 있었죠. 그게 어머니였는데, 그, 그 어머니로 돌아가는 그, 이 귀, 고요한 귀향을 마친, 마친 작품 사이에 바로 그, 그런 그 궁극적 질서로 돌아가는 방법은 뭐냐? 그건 시였죠. 그래서 이 작품집에도 시라고 하는 작품, 시를 향한 시가 있어요. 그걸 이제 좀 어려운 말로 뭐 메타 시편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시에 관한 시라고도 하지만, 그래서 그 나의 시라는 작품집의 작품을 보면은, 어, 조병화에게서 시가 무엇이었는가를 아주, 아주 평이하고 아름다운 그 비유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인으로서의 자의식을 매우 그 긴밀하게 드러내는 작품도 쓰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칠 페이지에 보면은 시인으로 늙는다는 것은 이라는 아주 짤막한 시가 있어서 전문 인용해봤습니다. 시, 시인으로 늙는다는 것은 너무나 많은 눈물이었으며 너무나 많은 외로움이었습니다. 까마득한 이별, 우리를 지나가는 바람처럼. 하면서 그 늙음의 속성을, 어, 눈물과 고독으로 보시고 또 이별을 예감하는, 어, 그런 존재로 봤으니까 자신이 시를 통해서 무언가 대단한 어떤 상징의 탑을 쌓아 올리기보다는 눈물처럼 외로움처럼 혹은 이별처럼 이렇게 인생의 순리대로 늙어가는 것, 어, 아마 살아온 시간들을 되새기면서 그 시간이 남긴 무늬가 바로 당신이 살아온 생이, 생이었음을 고백하는 시간예술의 속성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가, 시야말로, 그리고 스스로 살아온 그 시인의 생이야말로 바로 조병화가 돌아가고자 했던 근원적 질서입니다. 그리고, 어, 먼 약속이라는 그 시집에 그 인용되어 있는 그 짤막한 세 줄의 시에서 바로 그 시를 통해서 돌아가고자 했던 궁극적 질서는 바로 어머니였음을, 어, 여러 시편을 통해서 보여주지만 이 묘비명처럼 쓴 이 작품이 가장 아름다운 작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도 언명하셨듯이 이, 이러한 꿈의 귀향은 바로 자신의 종교이자 고향이었던 어머니라고 하는, 어, 존재로 귀환했고 스스로 그것을 생애를 통해서, 어, 마무리 지으신, 어, 삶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 쪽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 어, 이, 이 단락이 나오는데, 시간이 얼추 된 것 같아서 어, 결국 조병화 시인은 인생이라는 주제를 탐구하면서 늘 평이한 비유와 소박한 어조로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이 존재론적인 고독과 사랑으로 자기구원의 테마를 줄곧 어, 어, 살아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리움이나 생명이나 사랑이나, 그리고 마지막 그 생명 일에 보면은 바람 부는 오후, 햇살 맑은 혜화동 로터리, 해묵은 플라타너스 가로수를 돌며 아, 올해도 살았구나 혼자 중얼거리며 지나갈 때 같은 이 실존적 고백은 어, 지금도 우리 햇살 맑은 오후에 혜화동 로타리를 저도 이렇게 돌아서 처음에 저쪽으로 에스케이주에서 저쪽으로 가려고 했어요. <laughs> 다시 약도를 보니까 이쪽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혜화동, 혜화동 로터리를 또 우리 시에 마치 그 저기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이나 이상의 날개가 저기 종로의 어떤 지역들을 다 문학적 상징으로 고착화하듯이 이제 혜화동은 어, 조병화의 시의 발원지이자 귀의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 그래서 이 시간의 속도에 나오는 그의 인생론적 탐구 의지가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삶과 시간 그리고 스스로가 시인이었음을 어, 고백하고 자의식을 가진 어, 그런 세계가 아니었나. 투명하고 심미적인 시어로 많은 이들과 소통의 공감을 형성해온 친화력의 시인이었고 삶의 심오한 철학적인 주제를 어렵게 쓰지 않고 낭만적 동경에 실어서 노래한 천성의 시인이기도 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삶의 궁극점을 어머니라는 귀의처에 둔 서정시인의 생애를 살아서 우리에게 조병화라는 세 글자를 남겨준 시인이다. 이렇게 읽었고, 이건 사십이 시집인 시간의 속도의 속성이자 확장하면 조병화 쉰두 권의 일이관지하는 어떤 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조병화 선생 어, 오늘 생일이시라는 걸 제가 <laughs> 미처 생각 못했는데 아마 이제 조금 더 해가 거듭되면 탄신 백 주년쯤 되면은 아마 조병화 선생에 대해서 어, 우리가 텍스트를 쓸 수 있는 전집도 나오고, 또 과거에 제가 갖고 있는 책은 조병화의 시세계라는 책이고 일지사에서 나온, 이제 그거 못지않게 더 어, 연구의 어떤 그 축적이 쌓여서 어, 이 이십 세기의 어, 가장 중요한 그 이십 세기 후반기에 우리 시의 한 축을 담당하신 시인으로서의 그 이제 어떤 고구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시간이 어, 아주 너무 잘 이렇게 이르게 요약을 잘 해주셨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발표한 내용이 자세히 나오지만은 오십, 오십이 시집까지가 이제 어, 되는 셈인데, 그 중에서 어, 유고 시집이 두 권이 더 추가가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조병화 시, 시전집이 십 주기 내년에 발간할 예정으로 준비 중이신데, 어, 지금 이제 발표하신 그 유 교수님의 내용은 어, 시간의 속도 사십이 시집에 대한 해설이면서 어, 연구이기도 한데, 어, 지금 발표 내용을 여러분 들, 들으셨다시피 이 시집만의 해설이지만 동시에 조병화 시집 전체, 조병화 시세계 전체를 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포괄적인 내용이 어, 담겨 있어서 어, 어쩌면 그, 뭐, 그 공부하는 사람으로서는 예, 요 해설만 봐도 아주 조병화의 시세계 전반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그런 중에도 또 아주 일상적인 시, 음, 그 다음에 또 아주 사적인 체험이 그 외손주, 외손녀와의 좀 그, 어, 선물을 받은 느낌을 어, 피력한 시 같은 이런 유형의 시, 그 다음에 더 존재론적인 의미를 담은 시, 그 다음에 또 어, 결국은 어머니로 어, 귀향하는, 어머니의 세계로 귀향하는 그런 단계에 있는 시까지 어, 두루 잘 살펴주셨습니다. 어, 유 교수님께서 지금 그 학교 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혹시 뭐 계시는 동안 여러분께서 어, 이런 점을 좀 이 기회에 좀 묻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물으셔도 좋고요. 어, 아니시면 뭐 또 편하게 이따가 우리 두 분 발표를 다 들으시고 또 얘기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유 교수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잘 해주시고.